자, 북드라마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책을 소개할까 고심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가 여러분에게 정말 여러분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줄 책을 하나 발견했어요. 발견한 게 아니네. 책을 하나 소개해 줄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이 책을 얼마나 이렇게 열심히 읽었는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책은 30대 비구니 스님이 쓰신 책입니다. 다음 생엔 엄마의 엄마로 태어날게 라는 글이고요. 세상의 모든 딸들에게 보내는 스님의 마음 편지입니다. 스님의 그 법명은 선명이에요. 선명 스님이 지으신 책이십니다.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이렇게 뭐 건너뛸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책을 읽다가 보면 어느 순간 훅 이렇게 내 마음에 들어오고 내 마음에 오랫동안 묵어왔던 답을 찾게 되는 것도 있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30대 스님이 깊은 깨달음이 있었는지 깜짝 놀랄 정도로 글도 너무 고즈넉하고 진짜 깊은 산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청정한 느낌을 주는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권하고 싶고, 여기서 받은 감동도 함께 나누고 싶고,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 선명 스님과 저와는 인연이 있어요. 어떤 인연이냐면 지금부터 7년 전입니다. 7년 전에 제가 한참 이 파랑새라는, 김미경의 파랑새라는 두 달에 한 번씩 하는 강의, 처음엔 매달 했었죠. 그 강의를 하고 있었을 때예요. 근데 강의를 하는데 저기에 머리가 파르스한 그 스님 한 분이 앉아서 자꾸 계시는 거예요. 그 달에도 있었고 다음 달에도 또 오시고. 근데 이렇게 사진을 찍고 사인을 하는데 스님이 줄을 서 계시더라고요. 너무 얼굴이 맑고 예쁜 그러니까 젊은 여자 스님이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비구니 스님이. 어떻게 오시게 됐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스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하면, 스님 절에 우울증에 걸리신 그 한 분이 보살님이 계셨대요. 그래서 상담을 계속 했답니다. 그래도 너무 우울하고 인생의 어떤 답을 못 찾고 그러시길래 스님이 파랑새 와서 내 강의를 듣다가 그분에게 그 CD를, 제 CD를 사서 드렸더니 그분이 인생의 활력을 찾고 우울증에서 벗어났다고 나보고 스님보다 나으세요 그러면서 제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원장님 강의를 늘 들으러 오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우, 정말 너무 그 느낌이 강렬했고 또 스님의 그 잔잔한 얼굴에서 느껴지는 게 너무 좋아서 제가 청해서 스님을 자주 뵀었습니다.
그 스님이 겪었던 여러 가지 인생의 힘듦이 있었어요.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고 엄마 따라서 스님이 되고, 그 어린 나이에 부모의 운명이 자신의 20대 때 나의 운명으로 왔을 때 그걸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그 힘듦을 어떻게 겪었는지, 우리 모든 사람들도 왜 내가 선택하지 않은 운명, 부모의 운명에 휩싸여서 살게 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그럴 경우는 무지무지 원망하게 될 텐데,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스님도 스님이 꿈이잖아요. 절이 직장이고요. 거기서 왜 갈등이 없겠어요. 스님도 가끔씩은 스님하기가 너무 싫답니다. 너무 괴로울 때도 있었답니다. 그럴 때는 그 갈등을 어떻게 겪어냈는지. 그리고 그 스님이, 주지 스님이 엄마예요. <laughs> 직장 상사라고요. 거기선 또 왜 갈등이 없겠어요. 그리고 어찌 보면 이 엄마와 함께 이렇게 출가를 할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하게 한 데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엄청 컸을 텐데도 그 아버지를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정말. 그리고 스님도 살다 보면은 너무나 하기 싫을 때 있고 게을러질 때 있고 두려운 것도 있고 짜증나는 것도 있고 우리랑 똑같은 감정을 겪거든요. 근데 스님과 우리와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는 너무 빠르게 살아서 문제를 문제를 계속 만들어내서 문제를 해석할 힘이 다 사라진 거고요. 스님은 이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나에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힘은 여백입니다. 우리는 되게 빠르게 사느냐고 문제 해결을 못 하잖아요. 근데 스님은 어떠냐면 우리보다 속도가 엄청 느려요. 근데 속도가 느린 게 오히려 스님에게는 엄청난 능력이 되는 거죠. 장점인 거죠. 우리와 다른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좀 다른 느린 시간을 사는 분들로부터 우리는 마음의 힐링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릴 게 그거예요. 스님은 그 부모님이 어렸을 때 이혼을 하셨거든요. 그때 스님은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어렸을 땐 굉장히 힘들었지만 스님이 돼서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자신에게 있었던 그 부모의 이혼, 그리고 출가, 그리고 스님이 된 사건, 엄마를 따라서 스님이 된 사건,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스님은 이 책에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걸 좀 읽어드렸으면 좋겠는데요. 어릴 적에 엄마를 따라 절에 갔습니다. 깊은 산속 절까지 가파른 산길을 두세 시간 올라가야 했어요. 나는 엄마 뒤를 따라 산을 오르다가 엄마가 숨이 차고 힘들어하면 뒤에서 등을 밀어드리면서 수없이 산을 올랐습니다. 그게 20년 전 일입니다.
숨쉬는 하루하루가 고통이었던 모녀는 스님이 되거라 라는 스승의 말 한마디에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곧바로 출가를 했습니다. 내가 너 때문에 죽을 수도 없다. 왜 나를 죽지도 못하게 하니? 울면서 어린 나를 때리던 엄마. 때린다고 때리는데 너무나 힘이 없어 마치 버들가지가 스치는 것처럼 느껴졌던 한없이 작았던 엄마. 엄마는 아침에 눈 뜨는 것이 가장 두렵다 했었지요. 어린 오빠와 나를 두고 차마 죽을 수가 없어 버티고 살던 엄마의 나이를 생각해보니 지금 겨우 내 나이쯤이었습니다. 엄마의 목숨값에는 내가 매달려 있었고 나의 스님값에는 엄마가 얽매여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는 이유, 아니 살 수 있는 이유입니다. 다행이죠. 내가 없었다라면 엄마는 고통을 견뎌내려 하지 않고 10번, 20번 죽음을 택했을 겁니다. 또 엄마가 없었다라면 나는 힘듦을 이겨내려 하지 않고 10번, 20번 스님을 그만두겠다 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우리 서로 살아가는 이유가, 내 살아가는 이유가 엄마에게 있고 엄마의 살아가는 이유가 나에게 있고 엄마의 고통이 나한테 와 있고 내 고통이 엄마에게 있다라는 건 서로가 서로를 살게 해주는, 서로 붙잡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모녀지간이 억센 운명으로 만났지만 서로가 서로를 버텨주는 힘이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우리 엄마를 생각하면서 우리 서로 이렇게 버티게 하는 힘을 우리가 서로가 갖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저도 또 하게 됐어요. 또 스님은 엄마의 이혼이라는 부모가 준 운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은 쉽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 그 이름을 놓을 때에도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겁니다. 헤어진 후에도 각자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게, 부모가 노력했던 모습을 아이들이 기억하면서 살 수 있게 사랑할 때처럼 최선을 다해 예의를 갖춰 헤어져야 합니다. 자식이 부모의 이혼을 이해한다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식으로서 겪어야 될 최고의 고통이니까요. 그래서 그 고통을 안고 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부모를 원망하고 엄마는 왜 그렇게 살았냐고 원망합니다. 근데 이 세상에서 부모로서 가장 아픈 게 뭘까요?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데 자식한테 원망 듣는 것처럼 세상에 아픈 게 없죠. 부모의 삶을 이해한다는 건 내가 어른이 됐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님은 그렇게 너무 빨리, 우리는 나이 50대도 어른 못 되는 사람 많잖아요. 그래서 스님은 이런 깨달음을 이 책에 남겨주셔서, 이 책에 써주셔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또 스님의, 우리가 또 제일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간관계잖아요. 여러분, 스님은 인간관계 고민할까 안 할까요? 사람들이 정말 다 인연에 대해서 물어본답니다. 인연도 해석 안 되는 인연이요. 안 볼 수도 없는 인연이 세상에서 제일 질긴 인연이잖아요. 예를 들면 부모, 자식, 남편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물어본답니다. 그래서 스님이 그 인연에 대해서 진짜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스님이 인연에 대해서는 이 책에서 또 이런 해석을 우리에게 줍니다. 인연복이라는 글이 있어요. 읽어드릴게요. 가족, 친구, 연인과 의견이 부딪혀 싸우게 되면 그 짧은 순간에 생각하고 판단해야 됩니다. 화가 나는 대로 싸우고 상대를 이기기 위해 더 상처를 주는 못된 말을 할 것인가, 아니면 1분만 화를 가라앉히고 한 발짝 물러서서 서로 이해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공백을 만들 것인가. 그 선택을 하는 일부는 두 사람 사이에 정해진 인연법이나 운명이 아닌 온전히 나의 의지로 결정하게 됩니다. 내가 참지 못하는 화, 다스리지 못하는 화로 인해 인연이 악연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 만날 때는 그저 인연입니다. 다스리지 못한 나의 화가 그 인연에 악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이죠. 나는 인연복이 많아요. 내 주변에 좋은 인연이 많아요 라는 뜻은 그만큼 내가 화를 잘 참고 잘 다스려 처음 만날 때 그저 인연이었던 그 이름 앞에 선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악연이 많으세요? 아니면 좋은 인연이 많으세요? 어떤 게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요, 악연이 그냥 상대가 못 돼서 오는 건지 알았더니 이 보니까 악연을 내가 만드는 거네요. 언제 만들어요? 1분 동안요. 화를 가라앉히지 못하고 그냥 멀쩡했던 인연을 악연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인연이라고 하는 것도, 그러니까 인연복이 많아요. 저는 사람복이 많아요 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애를 썼다라는 거죠. 그 1분을 기억하고 화를 가라앉히고 화를 덜 내고 그 사람과 좋은 인연을 유지하기 위해서 애썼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인연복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만드는 거구나 라는 그런 깨달음을 또 주는 좋은 글이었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또 하나 이 스님이 깨달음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은, 그런 얘기 있어요. 여러분, 스님은 살다 보면은 이렇게 멈추고 싶을 때, 막 통곡하고 싶을 때, 너무 두려울 때, 막 이럴 때가 있을까 없을까? 왜 없겠어요? 스님이건 우리건 다 사람으로 지어진 몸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고통은 똑같습니다. 들어오는 고통은 똑같은데 내보낼 때가 다른 것 같아요. 내보내는 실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스님은 두려울 때가 없었냐 했더니 두려울 때 많았대요. 근데 이 두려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죽고 싶다는 마음을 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차피 죽을 목숨이라면 차라리 당신을 위해 살겠다고, 나를 보고 사는 당신을 위해 숨만이라도 쉬겠다고 생각하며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나의 어머니이십니다. 죽어버리면 이미 없는 목숨이니 기쁨도 슬픔도 감정도 생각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니 그냥 엄마에게 나를 보여주기 위해서만 살자. 기쁨도 행복도 바라지 말고 그냥 숨만 쉬자. 그렇게 마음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를 위해 산다는 마음도 어쩌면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기 위한 변명이었을 수도 있죠. 그래도 그렇게 힘든 시간을 어떤 이유로라도 보내고 나니 특별히 애쓰고 노력하지 않았는데 숨만 쉬었는데도 다시 좋은 날이 오고 또 웃을 일이 생기고 힘을 내어 살아야겠다라는 시기도 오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버리지 마세요. 죽고 싶을 때는 이미 죽은 목숨이라 생각하고 소중한 누군가를 위해 그에게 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딱 그 한 가지만 위해서라도 살아야겠다 하고 버티세요. 버티고 버티다 보면 다시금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때까지만 버티는 겁니다. 두려움을 건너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변명거리 찾는 거네요. 내가 숨 쉴 변명. 세상에 널려 있지 않겠어요? 너를 위해 살겠다. 이것을 위해 살겠다. 중요한 건 그렇게 살다 버리면 내가 나 자신을 버리지 않으면 언젠가 다시 한번 살고 싶고 용기 내고 싶고 힘을 내자라는 시기도 온다는 거죠. 여러분, 살아내는 것과 버티는 것의 차이가 뭘까요? 살아내는 거는요, 아무 일도 없을 때요. 버티는 것은요, 무슨 일이 있을 때요. 그래서 버티는 실력도 사는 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누구나 다 이런 시기가 오잖아요. 자, 스님의 이 책에서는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이런 분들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부모와 나와의 관계가 해석이 안 돼서 내 운명이 엄마로부터 왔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은 사람, 막 너무 힘든 사람.
가장 원초적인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초적인 거에 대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스님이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찾은 답이니까 읽는 것만으로 그 답을 찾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또 무엇인가 꿈을 향해서 가다가 두렵거나 내가 초라해 보이거나 작아 보일 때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한 해석도 이 책 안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천지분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고민에 고민이 꼬리를 물고 친구 만나서 물어봐도 해석이 안 되고 누구랑 상담을 해도 해석이 안 되고, 그럴 때 제일 좋은 거는요, 깊이 내려가서 나와 대화하고 나 스스로 깨달아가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깨달을 때 깨달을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어떤 순간은요, 우리가 되게 간절할 때는 이렇게 무엇인가 읽다가 단어 하나에서 그 깨달음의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지금 풀리지 않는 많은 인생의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여러분이 이 책에서 그 열쇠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단어 하나, 한 줄에서 열쇠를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해요. 저도 이렇게 지금 붙여놓은 만큼의 해석, 이걸 얻었거든요. 제가 꽂힌 단어 하나 얘기해 줄까요? 저는 프롤로그에서 처음으로 확 꽂혀버렸어요. 여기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내가 이 동그라미 쳐놨어요. 무슨 단어였는지 아세요? 여백이요. 여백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크게 쳐놨습니다. 여백. 스님들이 다른 사람 상담을 잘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스님이 종교인의 기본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은 여백이 있어야 된대요. 여백이 있어야 남의 이야기를 다 들어줄 수 있고 여백이 있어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 채우면 깨달을 공간이 없는 거죠. 욕심이 너무 많으면 여백이 없으면 사람은 행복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해야 될 일 욕심으로 꽉 차니까. 제가 요새 너무 바빠서 그랬나요? 그렇게 여백이라는 <laughs> 글이 와닿더라고요. 딱 한 단어에. 그래서 이걸 갖고 한참을 생각했어요. 내가 나이 들수록 있어야 되는 건 여백이구나. 나는 내 여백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또 한 번 큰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책을 읽다가 보면 이 책 전체에서 단어 하나 한 줄만 나에게 무엇인가 딱 해결점을 줘도 그 열쇠를 갖고 많은 걸 열 수 있습니다. 열리지 않는 모든 것들을 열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이 책을 통해서 그동안 정말 이렇게 깨끗한 30대 비구니 스님의 그 고통을 해석하는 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열쇠를 저처럼 하나씩 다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미세먼지 많죠? 막 복잡하죠. 하늘 내다보면 뿌옇고 정말 최고의 공기청정기 같은 책입니다. 한번 꼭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마음도 정화하시고 열쇠도 여러분 마음의 열쇠를 탁 찾을 수 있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생엔 엄마의 엄마로 태어날게라는 이 선명 스님의 책을 읽고 여러분이 하셔야 될 북 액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분명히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으시다가 어딘가에 딱 꽂히는 데가 있을 거예요. 어떤 꼭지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걸 여러분 반드시 필사를 한번 해보십시오. 얘기했잖아요. 글씨체가 글 톤이 해품달이라고요. 쓸 때 마음이 저절로 정화돼요. 한번 꼭 필사를 해보시고, 그리고 거기 그 글에 내가 왜 이 구절에, 내가 왜 여기에 이렇게 꽂혀 있는지, 내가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이걸 통해서 그걸 여러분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 책을 읽는 방법인 것 같아요. 책마다 읽는 방법이 달라요. 이 책은 반드시 그 마음에 드는 구절을 필사를 하시고, 필사를 하시면서 내 인생을 거기에 대입시켜 보세요. 그리고 그 구절이 여러분의 인생을 해석할 수 있는 열쇠가 되었다면 나는 무엇을 땄는지 얘기해 보세요. 아, 이런 깨달음을 얻어서 나는 이런 이런 것들을 앞으로 더 생각해 봐야 되겠다. 혹은 뭐 행동을 바꿔야 되겠다. 뭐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여러분의 깨달음을 여러분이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오늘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하셔야 될 북 액션. 자, 공기청정기 같은 이 책 꼭 읽어보시고요. 여러분 마음 정화하시고 열쇠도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